안녕하세요. 백수를 부르는 심리학의 논두렁입니다. 오늘은 스킨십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킨십은 신체적 접촉이죠. 스킨십에는 불쾌한 스킨십도 있고요, 유쾌한 스킨십도 있습니다. 오늘 당연히 해야 될 얘기는 불쾌한 스킨십은 아니고 유쾌한 스킨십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렇다면 유쾌한 스킨십 중에서 가장 중요한 스킨십은 무엇일까요? 다음 내용을 보면서 가장 중요한 스킨십이 어떤 것인지 한번 추측을 한번 해보시죠. 바로 중요한 스킨십은요, 사랑하는 사람과 틈만 나면 하려고 하는 스킨십입니다. 이 스킨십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자주 만나기도 하고요. 이걸 못해서 헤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리 사랑해도 이 스킨십을 하지 않으면 사랑받는다고 느낄 수가 없습니다. 대인관계에서 이 스킨십을 통해 서로에 대한 관심의 정도를 추측해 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어떠한 신체적인 접촉, 스킨십이 떠오르나요? 가장 중요한 스킨십은요, 눈맞춤입니다. 눈맞춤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낯선 이성을요, 구십육 명을 이 분간 눈맞춤을 하도록 하자 사랑의 감정이 증가가 됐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때로는 좀 문제를 일으키는 자녀들이 있을 때 부모들에게 하루에 오 분 정도만 눈맞춤을 하시는 것이 효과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거기에 대해 반신반의를 하시는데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삼 분 정도라도 하루에 눈맞춤을 계속 하신다면 자녀들의 행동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눈맞춤이 신뢰를 쌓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눈맞춤이 사회적 지위와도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요, 더 자주 눈맞춤을 시도하고요. 낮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눈맞춤을 피하거나 눈맞춤에 대해서 덜 적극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눈을 통해 상대방의 감정을 읽고 이를 바탕으로 거기에 대한 적절한 반응을 보이는 경우도 있죠. 여러분들은 이 연구 결과를 보면서 어떤 생각들이 드시나요? 눈맞춤을 잘하지 않고 눈을 피하는 사람을 보면서 자신감이 없는 사람이라고 느끼는 경우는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 외에도 사랑하는 사람들 간에 눈맞춤을 하지 않는다면 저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있을까라는 생각도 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외에도 눈맞춤은 이러한 영향을 주는 영역들이 있구나 라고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가장 중요한 스킨십, 바로 눈맞춤이라고 얘기했죠? 하루에 가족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눈맞춤을 몇 분이나 하시나요? 함께 식사를 하고 함께 같은 장소에 있지만 아이콘택은 얼마나 하시나요? 연인과 눈맞춤을 연애 초기처럼 하고 계시나요? 아마도 연애 초기에는 서로 어떻게 해서든 눈을 마주치려고 노력을 했을 것입니다. 애인이 나에게 눈맞춤을 전처럼 하고 있나요? 아니면 당신도 그렇게 하고 있나요? 나를 잘 바라보지 않을 때 상대방의 마음이 바뀌었어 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죠. 당신은 당신의 자녀와 눈맞춤을 자주 하시나요?
아니면 눈이 마주칠 때마다 자녀들이 눈을 피하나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성을 알 수 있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은 사랑하는 사람과 눈을 마주보고 있으면 편하신가요? 뭔가 불편하신가요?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그 눈맞춤을 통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알 수 있기도 하고요. 상대방에게 내 눈빛을 통해서 사랑하는 마음을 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잠시라도 시간을 내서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한 번 더 눈을 마주쳤으면 좋겠습니다. 눈맞춤을 많이 하면서 더 행복하고 사랑스러운 대인관계들, 사랑스러운 가족 간의 관계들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백수를 부르는 심리학의 논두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